수제 떡갈비 너비아니 400g 가격은 구매문의 1533-5930. 신바람 농산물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수제 떡갈비 너비아니 400g 판매합니다. 100% 국내산 돼지고기의 위험, 풍부한 식감을 선사합니다. 수제 떡갈비는 고집스럽게 수제를 고집해요. 고기 함유율은 무려 80%예요. 높은 고기 함량이 풍족한 식감을 선사해줘요. 함께 들어가는 채소인 양파, 대파, 마늘 역시 국내산이에요. 수제 떡갈비 제품 정보입니다. 좋은 재료들로만 만들어 우리 가족들도 안심하고 먹일 수 있어요. 바로 후라이팬에 간편하게 구워 먹으면 돼요. 아이들 남편 혼자 있을 때도 밥 걱정 없어요. 아이스팩 빵빵하게 넣어 신선함을 유지한 채 빠르고 안전하게 배송돼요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수제 떡갈비 너비아니 400g 판매가격 9,900원 배송비 4,000원 추가. 수제 떡갈비 너비아니 400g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1533-5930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